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세계 이 위 무기 수입국 인도는 한국과 방위산업 분야 협력을 희망하면서 한국 방산업체들에 많은 희망을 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게 마냥 좋다고만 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칫 잘못했다간 한국의 방산 원천 기술들을 다 넘겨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인도 국방 동향부터 잠깐 살펴볼까요? 인도 경제 성장률 및 국방비 지출 동향입니다. 표에서 보시다시피 인도 국방비 지출은 이천십오 년부터 매년 삼 퍼센트대 성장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기준 인도 국방비는 육백오십오억 달러로 세계 사 위를 차지하였고 계속 성장세에 있습니다. 인도 정규군 현황입니다. 육군 백이십만 명, 공군 십사만 명, 해군 육만 칠천 명, 합계 백사십만여 명입니다. 인도 방산시장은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 세계 이 위 무기 수입국이며 인도 국방분석연구소가 분석한 인도 각 분야 매출 및 자본 지출 현황은 이천십칠 년 인도의 무기 수입 총액은 약 삼십삼억 달러 수준이며 방산업계는 국영방산연합체가 주도하고 있습니다. 인도의 방산정책은 타국 제조업체를 유치해 기술과 자본을 확보하고 Make in India, 인도에서 만들기 정책을 추진하는데, 이렇게 습득한 기술로 자국에서 생산해 이천십칠 년에는 오천육백만 달러치 무기를 타국으로 수출했습니다. 한국도 자칫하면 기술과 자본만 쏙 빼먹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빼먹은 기술로 인도는 상대적으로 약소국의 무기를 수출하는데 그중 수출 비중이 가장 큰 분야가 바로 해군 함정 분야입니다. 함정이 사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항공장비가 삼십이 퍼센트, 센서류가 십팔 점 팔 퍼센트, 기갑 차량 일 점 삼 퍼센트 순의 수출 비중을 보입니다. 물론 한국 방산업체의 국외 대형 무기 프로젝트 참여는 한국 방산 기술이 그만큼 성장했고 국익에 도움이 됩니다. 다만 이런 국가 간 대형 프로젝트 진행 시 충분히 검토하고 확인 후 진행했으면 하는데, 한화 디펜스와 인도 간 단거리 대공 유도무기 사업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과 한국방위산업진흥회와 인도방위산업협의회의 방위산업협력에 관한 엠오유 체결, 한화테크윈과 인도 간 케이나인 자주포 백문 수출 계약 체결, 특히 한화테크윈과 인도 간 케이 나인 자주포 수출 계약을 예로 들면 수출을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만 한국 기술을 상당수 이전해야 하고, 더구나 인도는 케이 나인 자주포 부품 오십 퍼센트를 현지에서 조달하는 조건을 내세웠습니다. 즉 인도가 마음만 먹으면 한국 케이 나인 기술로 인도가 자체적으로 자주포를 생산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때문에 막 퍼주면 안 됩니다. 특히 인도의 주요 방산 구매 프로젝트 중 잠수함 부분을 살펴보면 인도는 노후된 이공구급과 킬로급을 대체하는 프로젝트 칠십오 아이 사업은 신형 공격 잠수함을 확보하는 사업입니다. 팔조 원 규모의 이 사업에 참여한 나라는 프랑스, 독일, 스페인, 러시아, 한국 다섯 개 나라이며 만약 대우조선해양이 수주하면 국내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밀리 매니아들이라면 뉴스만 보고 마냥 기뻐할 수는 없겠죠. 저희들이라도 사업 조건들을 꼼꼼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도가 과거에 우리나라와 했던 인도 해군 소해정 사업에서 우리 기술만 빼먹고 먹튀했던 사건이 있었죠. 당시에 인도 해군 소해정 발주를 받아서 한국에서도 화제가 된 일이 있었는데 얼마 되지 않아 사업자 선정을 취소하고 인도가 자국 해군에 발주를 냈는데 이때 인도 해군이 한국 조선업체의 기술 이전과 자문 등 이미 우려낼 것 다 우려먹고 먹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게 불과 몇 해 전의 일입니다. 이번 잠수함 사업 조건을 봐도 한국이 상당히 불리합니다. 이번 인도 잠수함 프로젝트는 앞서 설명드린 Make in India 인도 제조 부흥 정책의 일환입니다. 즉 인도가 국방 자주화를 위해 기술 이전은 물론이고 인도 조선소와 잠수함을 공동 건조해야 하고 인도산 부품 육십오 퍼센트를 사용해야 한다는 조건입니다. 해당 잠수함 사업에서 인도 해군 고위 관계자가 이야기한 인도의 요청사항을 보면 그냥 핵심 기술을 모두 내놓아라 하는 수준입니다. 인도가 잠수함 사업에서 요구하는 것들, 공기 불요 추진 AIP 기술, 모든 잠수함 관련 센서 기술, 통신 및 전자전 장비 기술, 인도 노동 인력을 훈련, 인도 내 예비 부품과 자재 공급망 구축 등등 이외에도 잠수함의 중요 시스템에 대한 완전한 기술 이전을 제공해야 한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날강도놈들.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스웨덴은 프로젝트의 명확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기로 결정하였고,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인도가 일본의 잠수함 사업 참여를 요청했지만 일본이 무기 수출에 관심이 없는 건지 기술 유출이 무서웠는지 일본은 거절했습니다.
그렇다면 인도가 한국과 방산협력을 통해 습득한 기술로 만들어서 제삼국에 수출하는 방산 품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까요? 한국, 인도 간 방산협력 분야 및 인도가 제삼국에 수출하려는 방산 품목. 지상체계, 주력전차, 장갑차, 고성능 엔진, 대함미사일, 방공포, 대전차 유도미사일, 방공시스템 등등. 해상체계, 잠수함, 어뢰추진체, 항공체계, 항공우주제품, 공군 전투기, 최근 뜨고 있는 한국의 국방 핵심 기술이 거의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물론 인도의 지속적인 안보 위험과 이에 따른 방산 물자 수요는 계속 증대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 방산 분야 사업은 별도의 승인 없이 최대 사십구 퍼센트 직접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국 기업과 인도의 합자 투자는 인도 시장은 물론 제삼국 시장 진출의 기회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잠수함 프로젝트에서 인도 정부가 요청하는 인도에서 육십오 퍼센트의 부품이 생산되어야 한다는 Make in India 정책과 잠수함의 중요 시스템에 대한 완전한 기술 이전을 제공해야 한다는 부분은 선뜻 내키지 않는 부분인 것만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규모가 규모이다 보니 먼저 언급한 문제점들만 보완된다면 국내 방산 수출 역사상 최대 쾌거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인도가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 잠수함 전력을 확보하려는 이유는 당연히 중국의 인도양 진출이 본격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이미 십 년 전부터 함정 현대화를 착수해 꾸준히 신형 함정수를 늘리고 운용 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해양 거점 확보에도 열을 올리고 있는데 인도와 매우 인접한 스리랑카 함반토타 항구 운영권을 최근 구십구 년간 확보하기도 하였고, 하지만 인도는 건조된 지 이십오 년이나 된 재래식 잠수함 열다섯 척과 핵잠 두 척이 전부입니다. 현재 대우조선해양은 장보고 쓰리급을 제안하고 있고, 인도 정부는 어뢰 열여덟 발, 대함미사일과 잠대지 순항미사일 열두 발을 탑재할 수 있는 수직 발사대를 갖춘 삼천 톤급을 제안했죠. 일단 수주는 한국이 유리할 듯하고, 독일은 과거 한국에 잠수함 기술을 이전해줬지만 삼천 톤급 제작 경험이 전무하고, 스페인은 지금도 AIP 결함이나 잦은 설계 변경으로 신뢰를 잃었고, 프랑스는 과거의 기술 이전을 놓고 인도와 한바탕 마찰을 빚은 적이 있었죠. 참고로 스웨덴은 기술은 되지만 인도 잠수함 사업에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그나마 인도가 러시아 무기를 많이 구입한 전례가 있지만 킬러급 잠수함 폭발 사고로 열여덟 명이 숨진 사건과 잦은 사고로 신뢰도가 빵점이고, 대우조선해양의 장보고 쓰리는 시험평가에서 별 문제가 발견되지 않고 현재까지 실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최종 승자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은 이미 인도네시아에 잠수함 수출 실적이 있으며 일, 이번함은 완제품으로 인도네시아에 수출한 반면 삼 번함은 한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받은 인도네시아가 직접 조립해서 최근 인도네시아 역사상 처음으로 이백오십 미터 잠항도 성공했었죠. 그렇다면 대우조선해양의 입장은 어떨까요? 만약 대우조선해양과 현대중공업이 합병을 할 경우를 생각해보면 분명 중복되는 군수사업 부분의 통폐합이 불가피할 것입니다. 그리고 잠수함 사업 부분에서 압도적인 기술적 우위를 가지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의 잠수함 사업부가 합병 후에도 살아있으려면 인도 잠수함 사업처럼 대형 프로젝트 수주 실적이 꼭 필요한 상황이고 현재로선 대우조선해양이 유리한 상황이죠. 문제로 제기되었던 인도네시아에서 생산한 부품 육십오 퍼센트를 사용해야 된다는 점과 잠수함 핵심 기술 제공 문제는 생활탐구 생각으로는 선체 강판과 절곡 기술, 용접, 열처리 등과 같은 기본적인 부분에 대한 많은 비율을 할당하고 잠수함 핵심 기술은 관련자들이 밀당을 하면서 조율을 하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방산 기술은 우리나라도 한때 외국의 기술을 도입받아 역량을 집중해 오늘날처럼 성장시켰습니다. 즉 기술 선진국에서 전수받은 기술을 우리 기술화하여 가성비 높은 무기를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방심하고 있을 때 우리도 우리가 전해준 기술 때문에 국제시장에서 뒤통수를 맞을 수 있으니까요. 아무튼 한국 인도 간 잠수함 사업을 관계자들이 잘 조율해서 미래 한국 방산산업의 전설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기쁨입니다.